위한 한미 동맹 강화를 위한 총력 전진대회는 대단히 그 시적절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지금 나라가 조국의 내로남불하는 이런 사태에 매몰되어서 이 국방 안보 차원의 중대 사안인 한미 동맹 문제는 뒷전이기 때문입니다. 특히 해양과 대륙의 전략적 선택이라는 주제는 구한말 이후 또다시 한반도에 도래한 이 국제 정세하에서 자유대한이 살아남기 위해 해양이, 해양이냐 대륙이냐를 선택을 대내적으로 우리가 지금 강요당하고 있습니다. 오늘날 이 대한민국이 십 대 이 경제 대국으로 성장한 바탕에는 하늘이 내리준 선물인 이승만 대통령이 계셨고, 또 그분이 우리에게 물려준 선물인 한미 상호방위 조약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 젊은이들은 알아야 된다고 봅니다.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일일 이 워싱턴에서 체결된 한미 상호방위 조약은 한반도에서 전쟁을 억제하여 평화를 보장하는 단순한 군사 동맹을 넘어서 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경제라는 가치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현재 대한민국의 이 주사파 정권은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며 미제의 괴뢰 정부이기 때문에 한미동맹은 와해시켜서 자주국가를 만들자고 합니다. 뿐만 아니라 이 자유시장 경제를 허물고 노동자 농민이 주체가 되는 사회주의 경제를 만들고자 합니다. 벌써 이 한일 동맹은 허물어져 한쪽 각건은 떨어져 나갔고, 지금 광화문에는 주한미군 철수 플랜카드와 한미동맹 해체라는 시위가 미 대사관 앞에서 또 평택 험프리 미군 기지 앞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. 저희 그 고교연합은 지난 오일 버스 열한 대를 동원해서 평택 험프리 미군 기지를 방문했습니다. 그리고 주한미군 사령관에게 감사패를 전달하고 돌아오는 길에 오산에서 이 오산 죽미령 소전기지에 헌화를 하고 돌아왔습니다. 그날은 육십구 년 전 그날은 바로 이 한미 동맹에 기초를 해서 스미스 대대가 북한군을 맞아가지고서 처음 전투를 벌린 곳이 오산 죽미령 고개였습니다. 이는 이 주변 강대국 간의 역학관계, 대륙과 해양 세력의 이해관계가 교차되는 이 한반도의 지정학적 위치 등을 고려할 때 한반도 안보는 나아가 한미뿐만 아니라 한미일 동맹이 초석이 돼야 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. 지난 육십구 년 전 대륙판과 해양판이 충돌하여 한반도에서 강진이 발생을 했습니다. 오늘날 또다시 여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전진대회에서 대한민국의 안보의 지침을 밝혀내셔서 국민들이 이 지진에서 살아남는 지혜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김일두 회장님의 떨리는 목소리.